동아윤정미 2과 문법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자, 거기 다 들어요. 들어도 됩니다. 들으세요. 자, 이게 사역동사 나왔는데 사역동사라는 거는 요것도 체계가 꽤나 분명하죠. 사역동사는 구조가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주어 있고 사역동사가 이렇게 있는데 이 사역동사 5형식이란 말이잖아요. 그 다음에 목적어 있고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오는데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제 준동사 뭐가 들어가느냐인데 요것도 두 가지로 나누죠. 요 목적어가 능동적으로 어떤 일을 하도록 시키느냐 아니면 목적어가 어떤 일을 당하도록 시키거나 혹은 당하느냐 에 있어서 얘가 이제 능동이거나 수동인 요 두 가지 형태로 구분이 되죠. 능동인 경우에는 딴 거 없어요. to 부정사에서 to가 사라져 버린 원형 부정사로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동사 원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원형 부정사고 수동일 때는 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뭐예요? PP죠, 이거. 그렇죠? 수동 의미의 목적격 보어는요, PP로 통일, 다른 형태가 없다. 이게 사역동사 전부고 사역동사의 종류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렇죠? have와 let과 make다. 이 중에서 제일 센 거는 make다. 제일 약한 것은 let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 make 같은 경우에는 강제성을 띈 강요에 가까운 거고 have는 주어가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의미예요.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는 거고 let 같은 경우에는 방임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하도록 막지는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버려 두다, 허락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요 세 가지 have let make, have let make 이렇게 사역동사 종류 세 가지를 꼭 기억할 필요가 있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미 배웠던 거 이야기 좀 하면 사역동사, 이게 사역동사다라는 건 뭐냐면 능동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요 원형 부정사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원형 부정사 말고 to 부정사만 들어가는 경우는 쌤이 사역이라고 부르지 않고 준사역 구조라고 부르죠. 그렇죠? 그렇고 지각 구조는 두 가지가 들어갈 수 있죠. 맞나요? 그렇게 해서 구조적으로 좀 차이가 난다. help 같은 경우에는 원형 부정사와 to 부정사를 동시에 쓸 수 있다. 해서 help 구조는 따로 또 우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구조가 좀 나뉜다. 의미는 별거 없다. 의미는요. 자, 의미는 별거 없어요. 이게 시키다, 하게 하다, 내버려 두다. 각각 의미가 좀 다르다 그랬죠. 그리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이게 nexus 관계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뭐가, 얘가 이러이러한 일을, 이러한 이러한 일을, 자, 요거 능동 같으면 하도록이죠.
하도록. 얘는 당하도록 또는 되도록, 당하도록, 되도록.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된다. 요게 사실 사역동사 다죠. 요 구조가 머릿속에 있으면 사역동사 끝난 겁니다. 문장 한번 살펴보면 it makes you feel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와 있죠. feel good은 이게 이식 감각동사잖아요. 그러니까 보어, 형용사 보어 이렇게 들어온 거고요. 자, 여러분이 이런 감정일 때 그것은 여러분이 기분이 좋아지도록 만들어준다. 시킨다인데 시킨다가 직역이지만 사실은 이제 그냥 우리말로는 만든다라고 해석을 해도 자연스럽죠. 그래서 사역동사는 사실 쌤이 이거 시킨다라고 해석해라고 말하지만 나도 해석할 때 만든다라고 해석하고 치워요. 사역동사는 좀 알면 그만이잖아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had 나왔네요. had니까 엄마 시켰어요. 내 형제가 지방 청소하도록 시켰다. 원형부정사 나왔죠? 여기도 원형부정사인 것처럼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예의상 한번 읽어볼게요. have let make는 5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취한다. 원형 부정사죠. 정확하게 말하면 동사 원형이라는 표현은 아주 은밀한 의미에서는 틀렸다. 왜? 여긴 동사가 들어갈 수 없는 자리니까. 이때 이 동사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 하게 하다, 허락하다로 해석되면 이게 시키다, 시키다는 make, 하게 하다는 have, 허락하다는 let에 가깝습니다. 그죠? 그 강도에 따라서. 일을 시키는 동사라는 의미로 사역동사라고 불린다. 일을 시키는 강제성의 정도는 make let으로 갈수록 약해진다. 뭐 똑같은 소리고 어머니는 시켰다, 만들었다, 우리가 일어나도록 일찍. 자, 그는 시켰다, 그의 개가 가지고 오도록 신문을. 그녀는 자, 시켰다, 마이클이 가도록 내버려뒀다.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help 구조가 있네요. help는 help 목적 want to 해서 원형 부정사와 to 부정사를 동시에 다 쓸 수 있다. 이건 선생님 이거 준사역 동사라고 안 부르죠. 준사역은 to 부정사만 쓰는 것을 그러니까 이게 규칙이 있는 게 아니야. 선생님 용어는 내가 쓴 용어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help나 뭐 get이나 그러니까 준사역 동사와 help를 묶어서 준사역으로 보는데요. 선생님은 그냥 help 구조는 따로 이렇게 떼서 구조 좀 다르니까 떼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헷갈릴 필요 없어요. 자, 둘 다 쓸 수 있다. 도왔다. 내가 끝내도록. 돕는다. 내가 하도록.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get은 get 딴 거 없죠. get 의미만 알면 된다. 어차피 이거 준사역이야. 준사역이라서 get은 시키다입니다. 시키다. 예, 그는 시켰다. 그의 아들이 그의 자동차를 씻도록이죠. 요거는 의미는 사역동사랑 똑같아요. 시키다니까. 근데 구조가 준사역 구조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들어간다라는 건 정확하게 아시면 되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의미가 얘가 하는 건지 얘가 당하는 건지 이런 건 구별을 해 볼 필요가 있어요. 중학교 시험에 그런 문제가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는데 안 나왔던 것 같긴 합니다. 요즘 여러분들 뭐 시험지 들고 내가 뭐 출제 분석을 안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딱 잘라 이야기 못 하겠지만 고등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해요. 이 뒤에가 get to, 이 막 to 썼다는 큰일 난다. 능수동 반드시 구별해야 돼요. 고등 문제는 그렇습니다. 자, 여기 과거분사 나와 있죠. 요 부분, 요게 과거분사가 들어가야 될 부분인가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알겠나 무슨 말인지? 잘 봐요. 우리 아버지는 시켰다. 그의 자동차가 수리되도록이죠. 수리되도록이죠. 그렇죠? 그래서 수리되도록 했다라는 요 부분, 요게 이제 과거분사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요거 여러분 잘 보실 필요가 있겠다. 됐니? 자, 그 다음에 so that 구조인데요. So that은 요 두 개가 하나의 접속사 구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so that은 일단 so that 구조는 이렇죠. So that이 붙어 있잖아요. So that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죠. So that이 떨어져 있는 경우는 이 so와 that 사이에 뭐 들어가니? 형용사나 부사 들어가죠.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 이렇게 들어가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니까 해석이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주어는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하죠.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이 결과절이에요. that 이하가 결과절, 결과부사절로 이렇게 쓰이는 건데 so that이 붙어 있는 경우는 이제 두 가지입니다. so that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는 뒤에 이제 so that 다음에 주어 플러스 보통 조동사 하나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 구조는요. 크게 첫 번째는 뭐예요? 부사절인데 부사 목적절로 사용될 때가 있죠. 주어가 동사 하기 위해 이렇게, 그렇죠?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라는 의미의 부사 목적절로 사용이 되거나 아니면 결과절로도 사용이 되죠. 부사 결과절로도 사용이 돼요. 그래서 형용사 부사는 안에 안 들어가지만 내용상 똑같아. 그래서 결국, 그쵸? 요 의미가 있으면서 주어는 동사 한다 또는 하게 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so that에 관련돼 있어서는 지금 선생님이 지적해 준 요것만 알고 있으면 충분하다. 요게 머릿속에 구조로 자리를 딱 잡고 있으면 so that은 끝이다. 구질구질한 소리 할 필요 없다. 선생님, 근데 이거 어떻게 구별해요? 맥락이죠. 맥락. 맥락을 보고 구별합니다. 볼게요. My father made me a bowl of chicken soup. 아버지가 치킨 수프 만들어 주셨죠. 사형식이죠.
So that I could get well. 자, 아버지가 치킨 수프를 만들어 주셨고, 그래서 내가 이 get well 이식 변성 동사예요. 이때 well은요, 형용사예요. 형용사로서 건강한이라는 뜻입니다. 건강한. 잘이란 뜻이 아니야. 그래서 건강하게 될 수 있었다. 해서 이게 그래서 나는 건강해질 수 있었다라고 부사 결과절로 해석할 수도 있고, 여기 보니까 몸이 나아질 수 있도록 이라고 돼 있죠. 이때는 부사 목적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 책에서는 부사 목적절로 해석이 돼 있죠. 그러면은 이거 부사 목적절인가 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Jane is walking fast. 빨리 걸었다. She won't be late for school. 그래서 늦지 않았다. 근데 여기서는 이게 목적이 있잖아요. 빨리 걸은 이유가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때는 그녀가 늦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부사 목적절로 해석하는 것이 좀 더 맞겠다라는 거죠. 읽어볼까요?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부사 목적절이에요. 그렇죠? 부사 목적절이고 이런 것들은 자, in 요거 외우세요. In order to, so as to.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할 때 요거는 여러분 다 아는 사람 안 해도 됩니다. In order to와 그 다음에 so as to라는 거 있죠. 요거는 전부 부사 목적이야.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서 요거는 in order to나 so as to는 전부 다 뭐뭐 하기 위해서다라는 거 알아야 된다. 상식이야, 상식. 알겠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요건 알아야 됩니다. 자, 바꿔 쓸 수 있고 이때 that절의 동사 앞엔 대개 can이나 may, will 조동사가 함께 쓰인다. 예, 그 조동사 위에 쌤이 표시했잖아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조동사를 거의 써요. 씁니다. 가장 전형적인 부사 목적이 뭐냐면 여기 may예요. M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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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 May 들어오면 거의 부사 목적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자, she exercises regularly. 그녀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다. 그녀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이거 부사 목적으로 할게요. 저기 요걸 통째로 in order to be healthier 이렇게 바꿔버렸죠. 주어가 똑같기 때문에 바꿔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그치? 자, 밑에도 보세요. 조금 키울게요. John did his best. 최선을 다했다. 그의 팀이 승리하도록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his team to win. 그의, 자, 여기는 보세요. 의미상 주어 나와 있고 to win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요 to win은 그냥 부사 목적인 거야. 요건 의미상 주어죠. 그의 팀이 이기도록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기도 한다 했죠. 이게 이제 쌤 이야기했던 결과절이에요. 결과절인데 요거는 변형이 어떻게 되냐니까 요거는 그거 아니네. So 떨어졌네요. 그렇죠? so와 that이 떨어져 있네요. 그렇죠? 자, 잘 봐라. 요게 요런 식으로 변형되는 것 자체는 알아둬야 됩니다. 고등부에는 안 나오지만 중등부에는 시험에 나옵니다. 변형되는 거 알아둬야 돼. 봤지? The river is so deep. 그 강은 매우 깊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강을 건널 수가 없었, 그 안에 수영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돼 있죠. 수영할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강이 너무 깊어서 수영할 수 없다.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 알죠? 알죠? 이거는 기본이다. 기본. 기본이에요. 중요한 게 아니라 기초다. 기초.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하기에는 뭐뭐 하다. 뭐뭐 하기에는 뭐뭐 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부정이다. 됐니? 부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너무 뭐뭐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인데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지만 여기 not 있어요, 없어요? not 없죠. 이 구문 자체가 부정을 나타내는 거고 이 속에 not이 들어가면 내용이 달라집니다. 이 앞에 not이 붙으면 너무 뭐뭐 하지 않아서 뭐뭐 할 만하다 뜻이 달라져요. 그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뭐 알 필요 없지만 그래서 not이 없다라는 거 잘 봐두셔야 됩니다. 혹은 뒤에 not이 뒤쪽에 붙거나 또는 앞쪽에 붙는 거에 따라서 달라요. 됐니? 너무 뭐뭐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달라집니다. 구문이 달라져요. 알 필요 없지만 그러나 not이 없다는 것은 알아두어야 한다. 자, 다음에 너무 뭐뭐해서 요거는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이건 뭐 이야기했던 그대로죠. 자, 여기 보시면 자, 그는 너무 열심히 공부해서 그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다. 이 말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죠. 위에는 can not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can not이 들어가면 too to로 바뀌고 can이 들어가면 enough to로 바뀌어요. 이렇게 여기 있네. enough to로 바뀐다. 이렇게 바뀐다. 그렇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했다니까 뭐뭐 할 만큼 뭐뭐 했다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바뀐다는 거 알아두시고 이때 enough는 to 부정사 앞에 형용사 부사 뒤에 오는 것에 유의한다. 이것도 유의해야 돼요. 요거는 쌤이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한 번씩 이야기했는데 enough가 형용사일 때 있죠. 형용사. 형용사일 때는 명사 꾸미는 거잖아. 충분한 무엇하고 이렇게 꾸며도 되고 앞에서 이렇게 꾸며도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enough가 부사잖아요.
얘는 enough가 형용사가 되는 거지. 그렇죠? 이렇게 꾸며도 맞고 이렇게 꾸며도 된다. 근데 얘가 부사인 경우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앞쪽에 이렇게 있거나 또는 형용사와 부사가 뒤쪽에 이렇게 있을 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꾸미는 것은 괜찮아요. 그러나 형용사 부사를 enough가 앞에서 이렇게 꾸미는 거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알겠니? 요 부분은 안 되는 거예요. 요 부분은 이렇게 안 된다. 전치 수식을 못 한다. 얘가 형용사로 쓸 때 전치 수식 못 한다. 그래서 enough food나 enough food 나 food enough나 다 되지. 근데 hard enough는 되는데 enough hard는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 enough가 이 말이에요. 이 enough가 요 앞으로 hard 앞으로 넘어간다. He studied enough hard to pass the exam. 이렇게 썼어. 그러면 이거는 아, 틀린 지문이다. 이렇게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알았나? 이해되죠? 자, 아, 이렇게 해서 우리 그 2과 동아윤 2과 문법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됐니? 오케이.